제발! 아, 답이 없어. 십칠 점이잖아. 이걸 받아줘야 돼. 십이 점에서 근데 이걸 올라가기 힘들잖아. 제발! 터져라!
다시 켰습니다. 셔플 끝나는 대로 바로 플레이 시작하겠습니다.
못해요. 얘기할 수는 없는데 어차피 여러분들이 게임 하시고 안 하시는 분들은 좀 이따 오셔봤자
이야, 딱 블랙이네.
저희 중간에 있어가지고
자, 셔플 끝나는 대로 플레이 시작하겠습니다. 심심하신 분들 모이십시오. 제임스한테. 자, 이제 요거는 떡칩으로, 먹칩으로 바꿔오겠습니다.
아니, 아직도 일 단계는 아니에요.
자, 어서 오십시오. 목욕하기 좋은 날 캄보디아 용병 제임스. 심심하신 분들 나한테 붙으세요. 자, 일로 오십시오. 다 모여라. 집 나가신 분들 빨리 돌아오십시오. 자, 블루 사 차전이에요. 사 차전. 네, 끝까지 한다. 자, 요렇게.
자, 어서 오십시오. 목욕하기 좋운날 캄보디아용병 제임스입니다. 자, 일곱 장 burning 처리하고 플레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먹칩으로 바꿔오고, 자, 요거 먹 블랙. 자, 오늘 갖고 옵니다. 먹 딱 세워놓고, 자, 이 구로 플레이.
No
투, 식스. 자, 딜러 텐. 자,
Surrender, no surrender.
No surrender.
Double ten.
자, 힛. 자, 야, 힛. 자, stay, hit. 자, 보자. 토니, stay.
All stay.
딜러 이십, 여전히 이십이야. 야, 어떻게 저렇게 될까? 난 신기해서 계속 합니다. 자, 플레이.
No black.
자, 투. 자, 쓰리. 자, 파이브. 에잇. 세븐. 파이브. 자, 나인.
Surrender, no surrender.
No surrender. Hit. Stay. Hit. Stay. 말고 hit. 자, 오케이. Stay.
All stay.
딜러 십이. 딜러 이십이 first. 자, 어서 오십시오. 심심하신 분들 내려오세요. 자, 같이 놀아요. 노는데, 노는데. 자, 삼 구 플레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플레이.
No black.
자, 텐. 자, 포. 자, 텐. 자, 딜러 세븐. 자, 에이틴. 자, 포틴. 말고 에이틴. 자, all stay.
All stay.
딜러, 이것도 이십이다. 야,
아,
자, 플레이. 자, 팔. 자, 칠. 딜러 에이스. 일레븐. 자, no surrender.
No change.
자, 이거 change. 자, 이거 double down 갑니다. Double down 양쪽으로. 자, double down. 자, 파이팅. 자, nice. 자, 꽁! Nice. 자, 십이. 자, 딜러 bust. 이십이. 오케이. Nice. 자, 확실하게 요번에 갖고 옵니다. 자, 이 구로. 자, 플레이. 자, 육, 에이스, 십. 자, 육 두 장.
Surrender no surrender.
야, 이거 no surrender.
No change.
Hit. fourteen, hit. eighteen, all stay.
All
딜러 eighteen, 오케이. 자, second은 갖고 옵니다. 자, 이번에도 이 구 플레이. 자, 플레이. 파이팅! 자, 십, second, 팔. 자, 딜러 오. 자, 십이, 십구, 십이, 십구, 십이, 십구, hit. 자, 십구, 십구, stay.
All stay.
설마 또 이십이야? 십삼. 자, 딜러 bust. 오케이. 자, 두 분 계신데 일로 내려오시죠. 자, 플레이. 자, 십, 칠. 자, 십삼.
All stay. 자, 딜러 십이. 자, 칠이 나오네. 야, 이거 깠어야 되는데. 자, 이번엔 삼 구로. 자, 플레이.
No bet.
육. 자, 십, 십. 자, 십육. 십삼. 빠, 세븐틴. 일, 이, 삼, all stay.
Aste.
구. 자, 십이. 딜러 이십일. 대형이다, 대형. 야, 자, 플레이.
No bet.
자, 삼.
Surrender.
No surrender.
No bet change.
Hit. Stay. 딜러 십이. 딜러 십오. 딜러 십육. 딜러 십칠. 야, 이게, 이 참. 자, 플레이.
No bet.
자, 에이스. 자, 딜러 이. 자, 십삼. 자, first thirteen hit. Stay, nineteen, second hit. 자, hit. Stay. 십육, 딜러 구. 자, 딜러. 자, 이렇게 한 번 더. 야, 뭐냐? 야, 나인틴이야, 나인틴. 자, 플레이.
No bet.
자, 파이팅. 자, 칠. 딜러 에이스. 십삼.
No surrender.
Surrender. 자, 오배팅으로 플레이.
No bet.
자, 사. 딜러 십. 자, 사십사.
Surrender.
Surrender.
야, 요거. 자, 일 그룹 플레이.
No bed.
자, 삼. 자, 십이. No surrender.
Stay.
자, stay. 십오. 딜러 이십사, bust. 자, 삼 구로 돌리겠습니다. 플레이.
No bed.
자, 육, 십, 십, 사. 자, 십육, second 십팔, 말고 이십. 자, 싸그리 stay, all stay. 십사, 십구. 어. 자, 플레이.
No bed.
자, 십, 사. 자, 이십.
Surrender no surrender.
No surrender.
No blackjack.
자, stay, hit. Stay. 딜러 이십. 자, 플레이.
No bed.
자, 오. 자, 에이스. 자, second, 십삼. 십삼, 십삼. Hit. 자, stay 이십일, hit. 자, stay 세븐틴.
All stay.
어? 딜러 십. 또 이십이야. 세븐틴. 왜 그래? 세븐틴이잖아. 자꾸 오빠 거 가져가지 마. 이견 떼는데 왜 가져가?
자, 또 second play. 자, 플레이. 파이팅. 자, ten, two. 자, 블랙잭, second, six.
Even money.
No even, no surrender.
Surrender. No blackjack.
음. 빵, 히트. 자, stay. 음, 가져가.